팀이 지금 공을 빼앗긴 이후에도 볼 빼앗긴 위치 바로 앞에서 압박을 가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타이트한 경기 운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보경이 김호남, 김보경 찔러주고 김인성 걸려 넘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좋지 못했습니다.
좋아요. 좋은 패스예요.
김보경의 힐패스 연결되는군요. 김보경, 자 지금 중앙 쪽으로 많이 빠지면서 공을 가져갑니다.
잘 빠졌어요. 김보경.
김보경이 밀고 들어갑니다. 중앙 쪽으로 한 번 더 접어놓고, 자 두 명, 자 여기에서는 알렉스에게 걸렸군요.
패스 굉장히 좋았고, 아, 잘 돌아섰어요. 김보경.
김보경이 잡았죠. 중앙으로 후반의 흐름은 울산이 좀 더 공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네요.
그렇죠. 좀 빠른
얻어내고 있는 믹스, 그리고 원터치 돌려놓고 김보경이 중앙에서 빠르게 앞쪽에는 주니어가 있습니다.
주니어 발 맞았어요.
자 주니어 쪽으로 패스 연결 잡아놓고 주니어 일 대일 그대로 왼발 슈팅 골!
주니어! 주니어!
주니어 일 대영 앞서나가는 울산 현대.
김보경의 깔끔한 패스에 이어서 주니어가 본인이 해결을 해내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꽃을 피워냈습니다. 한 번에 좀 빠른 역습, 김보경의 좀 날카로운 스루 패스 이후에 주니어가 왼발로 깔끔하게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볼터치 김보경 중앙에 찔러주고,
중앙에서 잡게 되면 주니어 선수가 김보경에 대한 이런 센스적인 부분을 아니까 아, 잘 끊어냈어요.
네, 자 믹스 안쪽 먼저 볼커트 김보경 내려와서 공 가져갑니다.
믹스.
빙글 돌면서 왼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있는 김보경의 공격. 김호남이 붙어있고요. 자 이번에는 김호남 선수가 김보경 선수 가지 말라고 잡았죠. 주니어 굴절되는 공, 자 어렵게 공 가져왔고 주니어 쪽으로 패스 연결됩니다. 올려줍니다만 밀어내고 있는 울산 현대. 반대쪽으로 신진호가 빙글 돌면서 이번엔 김보경에게, 김보경이 알렉스를 이겨냅니다.
좋아요. 김보경.
빠르게 오른쪽 측면으로 김보경이 잡고 이제 K리그 그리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각각 모두 득점포가 가동이 되면서 기분 좋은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신장이 좋은 선수들 중앙 수비 두 명에 지금 주니어가 있는데 좋아요. 주니어
주니어 쪽으로 패스 연결, 박스 안쪽 밀고 들어왔어요. 울산의 공격. 김태환 쪽으로
잘 빠졌어요. 김창수
김창수가 공격적으로 경기 갑니다. 그리고 크로스가 굴절되면서 자 지금 수비수와 자 골문 피었죠.
살아있어요. 김보경!
왼발 골! 김보경 다시 앞서가는 울산 현대 이 대 일.
우측면에서 김창수의 크로스가 저 이창현 골키퍼와 수비수 사이에 완전히 처리되지 못한 볼, 세컨 볼을 김보경이 침착하게 만들어내면서 이 대 일로 달아나는 울산입니다.
자, 알 수 없는 김보경의 골 세레머니 다시 한번 만들어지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김보경은 두 경기 연속 골입니다.
아, 김보경이 확실히 이제 여기서 침착하게 본인이 두 번째 골을 또 성공시켜냈습니다.
네.
수비로서도 김승우도 뭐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골키퍼가 외치는 소리를 좀 듣고 해야 되는데
본인이 직접 한번 더 치고, 자, 지금은 공 살아있죠. 김보경 중앙에서 살짝 띄워주고 오른발 선방에 걸리는군요.
좋은 패스예요.
주고받는 그림 같은 패스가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스피드가 있죠. 탄력 받고 앞쪽에 김보경 뒤꿈치 맞고 김보경 살려냅니다. 김태환 빠르게 이창민을 달고 뒤쪽에 김보경이 공을 따냅니다. 그리고 수비수 세 명 사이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갔는데요. 알렉스와 일 대일 맞고 굴절.
골킥이 선언이 됐죠.
네, 골킥으로 이어가는.
아, 코너킥 선언이 됐네요. 다시 나누고 있네요.
자, 오늘 경기 주민규가 부상에서 돌아와서 처음으로 이제 교체로 경기에 나섰고 J리그에서 이제 K리그로 돌아와서 오랜만에 국내 팬들에게 선을 보였습니다.